안녕하세요, KR컴퓨터입니다. 조립 영상인데요. 고객님께서 직접 견적을 짜오셨고 그 견적에 맞춰서 제가 케이스만 다른 걸로 교체를 해서 조립하는 거고요. 케이스는 T7-P라는 모델이고요. 케이스의 장점은 아무래도 팬이 많고 열을 잘 식혀줄 것 같아서 이 케이스를 선택을 했습니다. 뚜껑 열 때는 얘를 앞으로 잡아서 조심스럽게 이렇게 해서 빼면 되는 구조입니다. 상당히 쉽게 되어 있고요. 너무 탁 빼버리면은 앞으로 떨어지면서 깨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, 케이스를 잠깐 리뷰를 간단히 해보면 후면에 쿨러 하나, 전면에 쿨러 3개, 얘는 이제 총 6개의 쿨러가 있는데 윗면에도 쿨러가 이렇게 2개가 있습니다. 앞쪽에서 바람을 빨아들여서 뒤쪽으로 내보는 방식이고, 공간이 되게 넓어서 조립할 때 굉장히 쉬울 것 같고요. 편할 것 같고요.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폭이 좀 넓게 제작이 됐네요. 이 부분도 마찬가지 잡아 빼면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홈이 있어요. 자, 이 홈을 조심스럽게 이렇게 잡아 빼면 간단히 열 수가 있습니다. 나사가 있는 제품들은 솔직히 번거롭거든요. 조이고 돌리고 이런 게 좀 불편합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하게 측면 양쪽, 왼쪽 오른쪽이 깔끔하게 잡아 뺄 수 있게끔 돼 있고요. SSD 2개 장착이 가능하고요. 하드디스크는 설명서를 봐야 되겠지만 여기는 파워단이고요. 하드를 달 수 있게끔은 지금 안 돼 있는데, 여기 있네요. 생뚱맞게 아쉬운 점은 하드를 여기에 달 수가 있네요. 근데 하드 모양이 다 보여가지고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겠는데 구조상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요. 여기에 또 팬을 또 하나 달을 수도 있고, 자, 윗면을 보시면은 이제 전원 버튼 3.0, 이어폰 2.0, LED 버튼, LED가 이제 꺼지고 켜지고 그 기능만 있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디자인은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폭이 넓다는 거 그거 감안하시고 이 케이스로 조립하실 분들은 생각을 하셔야 할 부분입니다. 앞부분도 먼지 청소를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요. 여기에 공간이 있죠. 여기를 조심스럽게 앞으로 쭉 빼면 됩니다. 먼지 필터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두 개를 빼고 먼지를 닦아서 팬도 청소도 할 수 있고요. 요거 플라스틱이 아니네요. 요거는 재질이 쇠 재질입니다. 상당히 가격대에 비해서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좀 아쉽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딱 걸려야 되는데 이렇게 빠져버립니다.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. 어차피 앞쪽 판이 막아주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건 아닌 것 같고요. 닫아주시면 됩니다. 뭐 전반적으로 깔끔한 케이스인 것 같아요. 깔끔하고 편의성을 좀 많이 생각한 그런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. 케이스 불량률이 없다면은 이 제품도 계속 써볼 생각입니다. 일단 팬이 6개짜리고 공간이 넓고 편의성이 좋고 앞에 먼지 제거도 쉽게 할 수도 있고, 또 수냉을 다실 분들은 팬 두 개를 빼서 수냉을 달 수도 있을 것 같고, 2열 윗면은 2열만 달 수 있을 것 같아요. 수냉을 2열 달 수 있고 전면에 수냉을 3열, 2열 이렇게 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도 SSD를 또 여분으로 달 수가 있네요. 그래픽카드 지지대를 뭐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구성 파츠를 보면은 후면 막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기본 나사들 상당히 많이 주네요. 기본 나사가 두 팩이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. 기본 스티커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뭘 그래픽 지지를 하라는 건지 이렇게 해서 그래픽을 지지할 수 있게끔 한 것 같습니다. 아까 나사 두 개가 왜 필요한가 했더니 그래픽 지지대를 얘가 기본적으로 넣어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뒤로 이렇게 해서 조여 가지고 이런 식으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고 그래픽 지지를 할 수 있게끔 넣어준 것 같고요. 푹신푹신한 요 스펀지를 붙여서 그래픽을 지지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기본 설명서가 들어가 있지 않아서 설명서를 인터넷으로 한번 보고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수냉 쿨러 장착은 위 240mm 메인보드 간섭이 있는지 확인하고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앞면에도 이제 3열 내지 2열 수냉 쿨러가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래픽카드 길이가 길었을 때는 앞쪽으로는 수냉 쿨러를 달 수가 없을 것 같고요. 길이를 잘 보시고 3열 수냉이 가능할지 제조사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위쪽도 마찬가지로 메인보드에 간섭이 생길지 그 부분도 체크를 해보시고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방열판이 두껍지 않으면 2열 수냉은 가능할 것 같아요. 메인보드의 방열판이 두꺼웠을 때는 간섭이 좀 생길 수 있는데 보니까는 이쪽 공간이 좀 있어서 충분히 2열 수냉은 무리 없이 가능할 것 같아요. 3열 수냉도 그래픽카드 길이만 괜찮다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까 말했던 요 그래픽카드 지지대, 그거는 지지대가 맞았고요. 자, 오늘 들어가는 CPU는 12400F고요. 아직까지도 괜찮아요. 성능도 괜찮고 13세대, 14세대가 나왔지만 이 제품도 아직까지 현역이고요. 뭐 게임 하는데 웬만한 게임은 다 됩니다. 가격적인 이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벌크로 신청을 했습니다. 정품으로 구매 시에는 2, 3만원 정도 더 들어갈 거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SSD는 이제 컬러풀 제품이고요. 512기가. 이 제품이 이제 가성비가 좋다고 주문하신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견적에 넣은 건 아니고 고객님께서 요걸로 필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해드렸습니다. 메모리도 클레버 제품이고요. 8기가 2개, 16기가 장착할 거고요. 파워는 클래식 2 풀 체인지 600W 마이크로닉스 제품이고요. 그리고 CPU 쿨러는 3RCC RC340, 이 제품도 가성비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메인보드입니다. 바이오스타 H610M 보드입니다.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고객님께서 선택하셨고요. 제가 바이오스타를 많이 쓰진 않는데 일단 고객님이 원하신 대로 제가 세팅을 해드리겠습니다. 바이오스타 제품은 가성비로 많이들 쓰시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애즈락이나 에이수스 제품을 좀 선호하고요. 기가바이트 제품은 조금 부팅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NVMe 지금 많이 개선됐겠지만, 자, 그래픽 카드입니다. RX 7600 제품이고요. 또 라데온을 이제 넣기는 좀 부담스럽지만 그래픽 드라이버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서 7600도 좋은 것 같아요. 가격도 좋고 성능도 좋고 이 제품도 고객님께서 픽했습니다. 구성은 이렇게 됩니다. 조립을 해서 이것저것 좀 테스트 해보고 성능 테스트 조금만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총 들어간 부품은 8개 제품이고요. 금액대는 샵다나와 기준으로 이제 80만원 중반대, 초중반대입니다. 초중반대. 가격 변동이 또 있을 수도 있고요. 순수하게 이제 부품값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직접 조립하신 분들은 80만원대에 조립이 가능한 그런 시스템입니다.
뜯어가지고 이쪽 일렬로 한 이유가 뭐냐면 LED 버튼 눌렀을 때 불이 꺼져요. 근데 같이 안 해놨더니 한쪽만 꺼지고 한쪽이 안 꺼집니다. 다 일렬로 나란히 하는 작업입니다. 자, CPU를 12400으로 할 것이냐 13400으로 할 것이냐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저 같은 경우면 CPU를 12400F로 선택을 할 것 같아요. 물론 13400F가 좀 더 성능이 좋긴 한데 일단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13400F가 빨간색이고요. 요 수치도 거의 비슷하지만 시네벤치 싱글 코어 보면은 13400F가 1796점, 40 정도 높은 것 같습니다. multi-core가 좀 더 높아요. 2000 정도가 높아요. 예를 들어서 14,311, 12,344. multi-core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, 그러니까 다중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은 13,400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고요. 조금이라고 할 수도 있고 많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일단 15% 우세합니다. 자, Geekbench는 뭐 숫자를 이렇게 보시면 13,400이 좀 떨어져요. single core에서는, 멀티에서도 좀 떨어지네요. 프로그램에 따라서 좀 떨어집니다. 얘는 이제 5% 정도 높고 Blender 3% 거의 비슷하죠. single core가 5가 좀 높고 Geekbench 5 multi-core가 이게 엄청나게 높네요. 41%. 자, Geekbench 5에서 multi-core가 상당히 높고요. 40%나 높습니다. PassMark CPU single core랑 거의 6% 차이밖에 안 나네요. 31% 높고요. 이 표를 보시고 이거는 지금 벤치 수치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13,400을 할 건지 12,400을 할 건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코어수 single core, core thread도 똑같고요. 속도가 이제 4.6으로 좀 더 높고 효율 코어 숫자가 이제 4개 더, thread가 4, 이런 부분 때문에 좀 더 성능이 나오는 것 같고요. L2 캐시가 좀 더 많고요. 또 L3 캐시가 조금 더 많습니다. 최대 메모리 크기는 192기가까지 지원을 하고 DDR5, DDR4 다 지원합니다. 문제는 13400F는 B보드 조금 high level의 메인보드를 썼을 때 성능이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고요. 12400F는 지금 H610 보드도 충분히 성능을 낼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지금 이제 가격적인 부분인데요. 가격적인 부분이면은 뭐 13400F나 14400F나 뭐 다 갈 수 있겠죠. 여기에 14400F가 이제 끼어들기에는 좀 애매합니다. 일단은 지금 12400F하고 가장 근접한 게 뭘까 생각했을 때 뭐 라데온 쪽으로 갈 수도 있지만 5600 쪽으로 갈 수 있지만 지금 비슷한 성능에 좀 더 나은 13400F를 지금 보고 있고요. 성능표를 봤을 때 멀티에서 좀 강합니다. 멀티에서 좀 강해요. 물론 싱글에서 강한 부분도 있지만 Geekbench 6 single core에서는 또 얘가 강하고 얘가 강하고 좀 애매하네요. Geekbench 5에서는 지금 13400F가 높은데 여기서는 거의 비등비등한 그런 상황입니다. 전체적인 분위기를 봐서는 13400F가 좀 더 낫다. 그렇지만 13400F가 보드를 B보드의 좀 상위 레벨을 써줘야 코어 성능이 그대로 유지될 것 같고, 13400F에 H610 보드를 쓰면 성능이 좀 하락할 것 같고요.
12400F에 H610 보드를 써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. CPU 가격을 한번 볼게요. 문제는 가격이죠. 정품이 19만 1,000원, 벌크가 15만 9천원. 일단 벌크를 써도 되니까 벌크를 한번 담아 볼게요. 그리고 13400F 벌크 기준으로 하겠습니다. 벌써 가격 차이가 꽤 나죠. 9만원 정도 차이인데 9만원을 태워서 13,400원을 갈 것이냐. 근데 9만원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보드가 좀 더 좋아야 될 것 같아요. 13,400원. 그럼 보드 값에서 또 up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내가 게임만 하고 싱글 코어를 많이 쓴다, 다중 작업이 아니고 게임을 주로 하고 뭐 인터넷 쇼핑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같이 한다, 뭐 그러면은 12400F도 충분합니다. 여기에 이제 그래픽카드 써주시면 또 이제 성능이 더 좋아지죠. 그래서 요 가격적인 부분을 보고 지금 가성비 견적으로 지금 짰기 때문에, 이 견적은 제가 짠 게 아니고 이제 고객님이 견적을 짜오셔서 보여주신 거고 그거에 맞춰서 세팅을 한 겁니다. 이제 그래픽카드를 7600, RX 7600으로 이제 선택을 하셨어요. CPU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픽을 한번 보겠습니다. RX 7600. 비교 대상군은 4060이겠죠. 4060. 4060이 가격대가 좀 더 높아요. 가격을 좀 이따 보겠지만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자, 비교를 해보면 파란색이 좀 더 TDP가 115W, TDP가 165W 좀 높네요. 7600이. 프레임, 메모리 크기는 같고요. 대역폭 288, 272, 출시 날짜 거의 비슷하고요. 점수를 보면요, 지금 7600이 41, 3%나 앞섰고요. 3D마크 타임스파이도 3% 앞섰고요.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는 해상도 2160p에서는 좀 더 높게 나오고요. 9%입니다. 144p에서는 똑같이 4060이 높게 나오고, 1080 HP, 1080 FHD에서는 똑같습니다. 내가 모니터가 27인치 FHD다 그러면은 7600 쓰는 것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. 사이버펑크 같은 경우는 4060이 높고, GTA는 4060. 대부분 4060이 잘 나옵니다. 나머지는 다 비슷하고, 인텔 같은 경우는 DLSS 적용이나 라데온은 AFMF 적용을 했을 때는 그거는 뭐 지금 테스트 결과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언급하기는 좀 그렇고요. 일단 이 자료만 순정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돼 있다. 물론 이제 가격이 또 중요하죠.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낮은 순으로 볼게요. 55,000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일단 5만원도 아끼고 싶으신 분들은 7600 선택하시면 되고, 불안하다, 라데온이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4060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둘 다 거의 성능은 뭐 비슷할 것 같은데, 물론 어떤 게임이냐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좀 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가격적인 부분이 부담이 되시면 7600, 가격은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4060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즘 근데 라데온도 그래픽 드라이버가 잘 나와가지고 예전처럼 막 큰 문제가 있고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 부분은 여기서 이제 7600을 선택하실 분들은 내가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잘 설치할 수 있고 컨트롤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라데온을 선택해서 비용을 좀 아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컴퓨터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4060을 써서 안전하게 호환성 좋게 제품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고객분한테 견적받은 걸로 조립해서 CPU하고 그래픽카드만 따져봤고요. 다른 부품들도 할 말이 있지만 일단 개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라고 딱히 할 말씀이 없네요. 가격이 좀 더 높으면 안정적으로 가고 더 좋은 제품으로 가는 건 맞습니다. 싸고 좋은 거는 없기 때문에 그나마 가성비로 가기 위해서 이런 조합으로 이제 하신 것 같고요. 제 생각에는 요즘에 제품들이 다 잘 나오긴 해요. 잘 나오긴 하는데 SSD나 SSD 정도는 조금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되는 부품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제가 좀 조심스럽습니다. 간단한 리뷰 이렇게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KR컴퓨터였습니다.